얘 그거 엄마 거 안 돼요. 뒤에 해주세요. 여기, 여기, 여기 해주세요. 손 찍으면 안 돼요. 꼼짝에 찍어주세요. 얘만 안 들으면 엄마 도장 주세요. 주세요. 안 주면 책에서 꼼짝에서 찍어야지. 손에서 찍으면 안 되지. 네 해야지. <clears throat> 뭐 하고 있는데요? 뭐 하고 있어요? 지금 몇 시에 알아요? 잠 안 잘 거야? 옌이 잠 안 자면 할머니 집에 갈래요? 재밌어요? 잠 안 잘 거야? 옌 베개 어디 있는데? 베개 누워 자야지. 엄마 도장 주세요. 주세요. 싫어요? 내일, 내일 하자. 지금이 늦어서 주세요, 빨리. 싫어? 안 줄 거야? 엄마 주세요. 싫어요? 안 해? 안 줄 거야? 옌이 지금 자야 안 해 놀지. 말 안 들으면 할머니 집에 보낼 거야. 할머니 집에 갈래? 신발 신어. 할머니 집에 가자. 엄마 말 안 들으니까 할머니 집에 가야지. 말 들어야 엄마 같이 살고 말 안 들으면 할머니 집에 가야지. 할머니하고 삼촌 같이 있어. 신발 신어 빨리.
안 가? 그럼 엄마 만들어야지. 안 그래? 가서 베개 누워 자야지. 잠도 안 자고. 할머니 집에도 안 가고. 그러면.